안녕하세요. 저는 개발자 에이미 장입니다. 저는 구글에서 8년 정도 일을 하면서 IoT 및 인공지능 제품을 만들어 왔어요. 일단 재미였어요. 맨 처음에 코딩을 배웠을 때 그 한 줄인가 두 줄 정도의 코딩을 배워서 했는데 바로 버튼이 생기는 거예요. 그때 희열을 느꼈던 기억이 있고요. 저는 이 재미가 없어서 이거를 왜 하는지 몰라서 컴퓨터 코딩을 포기하는 친구들 너무 많이 봤어요. 근데 큐브로이드는 재미 요소를 주면서 조립이 되게 단순하고 쉬워요. 친구들이 컴퓨터 코딩을 계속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른분들이나 선생님의 도움 없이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. 그리고 글자를 모르거나 코딩 개념을 몰라도 아무나 배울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꿈을 펼치기 바랍니다.